이건 못 파는데?
여기 옷이랑 뭐 신발이랑 이제 뭐 땡처리샵 같아. 하여튼 애기 옷을 여기 엄청 많이 판다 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와, 장바구니 봐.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뭐야?
안테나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왜 짝대기가 있어?
좀 스케치 중이네? 메이크업 막 쓸 없는 것 같아. 그냥 신발 막 이렇게 하는데.
아, 신발 뭐,
아니, 들어가보자.
다이소 느낌 나네?
여기 너무 뭐 없는데?
애기용품? 까자. 아, 이게 뭐, 걸어 놓는 건가? 이게 뭐지? 이 짝대기의 용도는 뭘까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가방, 장난감?
살만한 게 없는데 여기. 뭐 딱 기분 좋게 뭐 볼만한 게 없네요.
네, 그냥 다 이렇습니다.
뭐 그냥
서문시장 같네요.
그러니까요. 서부시장이 더 이쁘다 씨.
아, 그렇지. 뭐, 이런 건 뭐,
이런 거 보세요. 여기서 10불씩 주고 살 것 같으면 탐이 갑니다.
얼만데? 타미에 가죠. 이건 <laughs> 귀엽다.
수면이네.
7.
싸다.
이건 귀엽다.
이거 하나 살까? 이건 애 그 밖에다가 키워도.
이거, <laughs> 갑자기.
저 욕하다가 한 개 사네.
응.
야, 어때? 괜찮지 않냐?
응.
아, 메이크, 로스 이렇게 찍게.
점프수트는 예쁘네. 요 안에도 있다, 자기야. 일로 와봐.
많아?
우선 들고 와봐.
일단 장바구니.
어. 엄마가 말한 내복이 여기 있네. 여기도 있다.
이게 이쁘네.
이게 예뻐?
이것도 이쁘고.
길이, 아, 크기가 다르다.
Month가 좀 다른데? 아, 이거는 0에서 3,
아, 그럼 이거 해야 돼, 작은 거.
6 months에서 9 months까지.
그럼 당장 쓸 걸 사야지. 하늘색. 이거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이거 엄청 시원하겠네, 시원하겠네.
빅 사이즈.
더럽게 시원하겠네.
자기 입어.
약간 옛날 어릴 때 명동 의류 알아?
아, 알지, 명동의류.
거기 느낌 난다.
아, 씨. 어, 여기 있다, 애기용품.
어? 아, 여러분! 이거 맞네. 이거네, 이거네.
아, 애기용품 있구나.
이거네.
있긴 있네요, 애기용품이. 아, 이런 거 보고 그렇구나. 이거 봐봐, 자기야.
<gasps>
싸긴 진짜 싸다. 비계랑 이렇게 있는데.
엄청 따뜻하겠다.
9불이면 거저다, 야. 9불이면 거저야.
괜찮은데? 한 개 살까? 오! 깨구리.
이건 뭐야?
깨구리 봐. 그냥 담요 같은데, 이것도? 코끼리.
아, 이거 이런 거 괜찮다, 근데. 이거,
예린이가 태몽 꿨다던 코끼리.
코끼리 태몽.
<laughs> 이것도 있다. 목욕 가운.
가운. 가운 뭐 입힐 그거 있겠나?
코끼리 가운. 태국 코끼리 같다. 아, 너무 귀엽다.
어, 언더아머다.
<laughs> 갑자기.
언더아머.
득템.
언더아머 충.
<laughs> 맞네. 귀엽다. 모자 하면 좋은데.
와, 원래 22불 하는 거 10불 하네.
모자 애기들 쓰면 좋긴 한데.
생처리 가격 이런 거네, 그냥.
아, 다 모여있네. 양말은 필요 없나?
양말 좀 살까?
그러게.
양말 봐봐, 자기야, 이런 거. 양말 보세요. 4불밖에 안 하네.
<gasps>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데. 디즈니 이런 거.
한 묶음 사자.
뭘로 살까? 디즈니로 살까?
디즈니.
디즈니.
귀엽네.
엘사, 이거 뭐야? 엘사 아니야?
와, 이거 너무 큰데?
그니까.
퓨마 있다, 퓨마.
양말은 있어야 되겠나?
리복도 있어.
이런 거 어때?
몇 개 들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거 사자.
와, 10개에 4불이면 거저입니다, 솔직히.
괜찮네. 거저, 거저. 괜찮네요. 그거.
20개에 9불. 10개짜리 2개 사지, 그러면. 바본가?
이건 뭐야? 쪽쪽이. 쪽쪽이가 갑자기 여기 있네.
어?
진짜 싸다.
거저긴 한데.
근데 이게 성분이 괜찮나 몰라.
2불 50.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담아?
6개월 이상 붙은데.
아, 됐다.
쪽쪽이 근데 요번에 샀잖아.
어, 됐어, 됐어.
아, 이런데 메이커 있네? 운동화뭐나?
어, 저거 챔피언.
로스 제품이구나. 챔피언도 있어. 이거 보세요.
근데?
오. 뭔데 이거? 짜렌시아가가. 뭔데 아래 굽 이마 있다.
줌마시아가.
굽 이마 있어.
아, 구석구석 봐야겠다, 이거는.
아, 여기 말 그대로 그 로스 된 거 여기 갖다 놓고 하나 보네. 야, 은갈치 뒤지네, 이거. 스카치.
이런 거 나 신을까?
17불. 개깐지 아닌가, 이거? 스카치. 아, 이거 막 던져놨네.
아디다스.
와, 이거 거저다, 근데. 징계인데. 막 이런 거 보면은. 12, 13불. 개꿀. 그 사이즈가 일단 one size인 거야. 나이키 있어.
어, 안 신음.
37불. 슬리퍼. 슬리퍼 얼마야? 20불.
우리 그 한 시장에서 한 게 얼마였지?
오. 한 개 4,000원이야.
아. <laughs>
이 라인으로 괜찮네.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볼게요. <laughs> 귀여워. 우선 잠시 더 좋은 걸 찾았습니다.
아, 여기가 딱 완전 신생아급이네요.
저희는 아직 안 태어났기 때문에.
1년까지 12 months.
이거 뭐야? 이거 엄청 작다.
여기 6, 6 months까지. 이거는 0에서 12 months까지. 이걸로 할까요? 요거 6 months까지.
아, 작은 거 봐, 이거 봐.
<laughs> 와, 신발 봐라. <laughs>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있네. 신발 겸 양말.
오.
아씨, 뭐 사야 되냐?
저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이것도 괜찮네.
그 보자.
다 사야 되나?
아, 엄마 데리고 올까?
와, 이 가성비다. 10개인데 8불.
턱받이 10개에 8불.
어.
많이 흘리니까.
이거.
괜찮나?
방수인데?
어.
이거 한 개 할까?
그래.
이거 없어.
그거 하나 하자.
양말은 어떡할 거야?
양말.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챔피언 양말 있다.
배를 뺏겨. 오, 조던 양말 있다, 자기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우, 다리야. 어머.
여기 조던, 조던.
응. <laughs> 귀여워.
얼만데?
5.9.
와, 조던은 비싸네요, 확실히.
4개. 두 켤, 두 켤레.
아니, 두 세트에 6불. 이거 하나 살까? 조던 하나 사자.
그래.
조던 깐디야, 이거?
응.
뒤에 다른 모양 있어, 자기야.
근데 너무,
이게 낫나? 블랙 옐로우 뭐 이런, 레드.
아, 이게 나. <laughs> 나 빼고 이거 산 거야?
아하.
<laughs>
다 뺐어. 아, 이런 거 봐봐.
오.
이게 신발 겸 애들 하는 건가 봐?
그렇지, 그렇지. 애기들.
아.
신발 잘 안 신을 때.
갈까?
가자. 아, 밟힌다, 밟혀. 이건 뭐야? 수건?
손수건인가?
선수 많으니까 됐어. 딸랑딸랑. 적병. 아, 여기도 이거 있네. 백. 모유백 있네. 이거 너무 귀엽지, 양. 벨트 할 때.
안전벨트?
그런 것 같아. 카시트.
맨 그거 아니야? 어깨 그.
하나 할까? 입자까? 다음에. <laughs>
베이비 매트 너무 귀여운데?
내가 여기 누워 자고 싶다. 빅 사이즈.
<laughs>
<laughs>
코끼리.
폭신폭신. 이런 것도 있네요. 어머! 기프트 세트. 이렇게 있다. 완전 애기용.
이런 거.
욕을 하다가 지금 쇼핑 삼매경.
아, 아니, 남자 쪽 왔는데 건질 게 있네요. 이거 언더아머 이거 14불밖에 안 함. 이득 아닙니까?
지금 쇼핑 삼매경입니다.
지금 이거 너무 이거 폴로 이거 10불이에요. 이 수영복까지.
예쁘네요.
징갱입니다 다.
바나나도 귀엽다.
바나나 이쁘지? 아, 근데 너무 애 같다, 애가.
아, 아니, 바나나 애 같다, 진짜. 바나나 빼.
이걸로 단풍 할까? 아, 폴로 할까? 해마 할까?
바나나 옷을 빼고.
아, 바나나는.
뭐가 이쁘지? 이게 기장이 길어가지고 같은 M인데 뭐가 나요, 여러분? 자기는?
여러분들 답변 한 달 뒤에 들을 수 있다.
<laughs> 뭐가 낫죠?
<laughs>
아, 좀 걸어 놓을게요. 아, 이게 사이즈도 제각각이고 랜덤이긴 한데 죽입니다. 위에는 일단 골랐거든요.
잘 샀어. 이거 예뻐.
위에 요렇게 할 거예요.
예쁘죠?
아, 참. 또 사라졌습니다. 뒤에 따라오질 않아요. 좀 옆에 붙어 있으면 좋은데. 아, 아니, 여기 가게에서도 못 찾겠는다. 이거 미치겠다, 이거. 어디 숨었는지.
자기도 자기 거 구경해야지. 아, 이 엄마가 쓴 모자 쓴 사람 너무 많아서 줘봐. 저 또 있어. <laughs> 그래서.
아, 또 한숨 나옵니다. 저는 나타날 때까지 앉아 있으려고요. 못 찾아요, 이거.
그래도 겟 했다, 겟. 겟, 겟.
그래도 몇 개 개됐네요.
게라, 겟, 겟.
애기용품 괜찮은 거 많은데. 저 이거 봤어요, 아까. 이거 개꿀이에요, 오늘. 하나 남았던데.
브라운 머시기.
닥터 브라운 젖병기 18불 개꿀. 이거 볼래요? 저희 산 거.
<laughs> 조던 양말.
저다.
귀엽죠? 그 10켤레, 20켤레 버리고 이 두 켤레 샀어.
이걸로 샀어요. <laughs> 6개월까지밖에 못 신는데 돌려 신어야 돼요, 이제.
그래, 우리 둘째도 신기고, 셋째도 신기고.
조진네요. 셋째까지 벌써 개. 아, 일단 안 찾으면 못 가니까 좀 찾아서 할아버지 찬스 써야 되거든요. <laughs> 기다려볼게요.
아, 하이. <laughs>
아, 여기 전부 다 출연 욕심이 많네.
여기 사람들 다 연예인 방송 욕심이.
좋아요, 좋아요, 그런 거.
<laughs>
아, 일단 또 어머니 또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좀 없어가지고 살짝 끈 거 찾아볼게요. 좀 찾아서 계산할 때 또 찍겠습니다.
네. 아니, 한참 안 오더니 옷을 바꿔 입고 왔네요.
저기서부터 찍어요. <laughs> 아니, 어머니 찾았는데 어머니가 눈이 뒤집혀져가지고 지금 쇼핑한다고.
<laughs> 그치? 그럴 것 같아.
네. 그래가지고 한다 하더라고요.
딱 엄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제가 입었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던 거야.
예쁘다, 이거.
이거는 18불이야.
아빠는 못 찾았지?
살까?
이거 사나, 이거 예쁘다.
이거 18불인데 이거 그저다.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방수 딱 돼요.
그리고
이거 박스 천이 죽입니다.
이거는요?
이거 언더아머. 이거 마누라 입을까 싶어가지고 이거 저한테 사이즈 안 맞아요. 저한테 작아요.
작아?
이거는 저한테는 작고 이거 보시면 지금 살부터 지금 끼는데 이게 아니 언더아머인데 안에 커 이게 죽인 거야.
아이고, 이거 안 돼? <laughs> 나 입어볼게, 그러면.
이거 마누라 입으라고 제가 남자 사이즈인데 한번 입어봐.
아, 감사해요. 어.
아니, 언더아머 이것도 겁나 싸.
얼만데?
40불이야. 언더아머 이거 원래 한 200, 한 108, 100몇십 불 할걸?
진짜?
언더아머 후리스. 한국에서는 이거 일단 무조건 20만원대 합니다, 이거.
그렇죠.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입어보세요.
그래서 엄마는 뭐 좀 손에 들고 있어?
시간을 달라 그러더라고, 나한테.
아. <laughs>
<laughs> 어머니가 급한 거, 급하냐고 저한테 시간을 달라네요.
안 급해. 한치 6시까지 한참 남았는데.
예. 그래서 사고, 한 시간, 좀 천천히 사고 오시라 했어, 내가.
그래. 너무 천천히 보라 해.
그러니까는, 애 한번 봐봐.
아이고, 예쁘네.
아니, 언더아머 이게 괜찮더라고. 어떤데?
따뜻해.
괜찮지?
응.
아니, 니 또 임산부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아가지고. 어때? 로스는 오셔서 그 쇼핑을 천천히 하나하나 뒤집어 봐야 될 것 같아.
아, 한 개 한 개 뒤져봐야 돼.
<laughs> 아, 아니, 이게 얻는 게 많네.
그냥 쑥 뽑아만.
거저네, 이거.
괜찮아?
어. 나 보자, 한번. 괜찮은데? 뜨뜻하게. 후드 니 이런 거 뭐 집업 필요하면 사고 아니면 말고.
고민 좀 해볼게.
이건 고민해봐.
아니, 그, 유니클로 거 하도 많아가지고.
응. 어? 매국노야? 왜 유니클로 거 샀죠?
아, 그 전에 샀습니다.
응.
이런 사태가 <laughs> 발생하기 전에 샀어요.
이 시국에 유니클로?
아니, 그 전에 샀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뭐 어머니 뭐 지금 언제 올지 모르겠고 한 1시간 뒤에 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엄청 따뜻하다. 우리도 한 번 더 가자, 그럼. 나도 한 번 더 봐야겠다.
저희 보고 너희 쇼핑 다 했냐고 더 하라고.
어.
<laughs> 근데 아버지를 못 찾아. 아버지는 일단 봤을 때 여기 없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100% 밖에 있어요.
어, 아빠는 없고.
일단 여기 또 해서 또 아버지 찾고 나중에 계산할 때 또 한번 올게요.
네, 이거 개텐네.
아, 이거 너무 좋다.
너무 괜찮아.
뭔데 갑자기? 갑자기 뭔데? 아니 엄마 찾아오라 하니까 왜 옷을 찾아오지?
엄마는 없어요.
조졌다. 아니 <laughs> 마법이라니까요 여기. 엄마 찾으러 가면 옷 들고 와요. <laughs>
저거 갔다 오면 들고 오네. <laughs>
뭔데? 켈빈?
아, 한번 봐줘봐. 이거는 캘빈이라서 한번 가져왔어.
어? 괜찮다.
임부복으로. 땡?
보자.
모자에 적혀있어.
존나 괜찮은데?
아, 진짜?
이거 30불이면은 29불 하는데 걔 거저 아이가.
괜찮지?
거저다 살아.
그리고 <laughs>
뭔데 이거? 아니 이거 뭐
원래 안 보이던 게 엄마만 찾으러 가면 옷이 보여.
그 엄마 찾으러 가면 이 뭔가 옷이 막 이쁜 게 보인다니까?
<laughs>
이 보세요. 원래 정가 한 60 하죠, 그죠? 59에서 29 중고 30불.
반값이네.
어, 이거 싸다.
괜찮아?
이거 이뻐.
예뻐?
어.
그리고 나머지는 좀 그냥 가져와 봤어. 이거 바지인데. 에바.
집에서 편하게.
이거 두꺼운 거라서.
아, 그래.
기모, 기모.
뭐 기모기모.
챔피언 밑에 입으면.
어, 괜찮아. 뭐 어떻게 하든.
나쁘지 않은데? 그냥 트레이닝복으로.
그래?
얼만데, 이거는?
이거는 9.9.
아, 10불밖에 안 하네.
괜찮아?
거저네. 마음에 들면 사면 되지 뭐.
약간 고민됐어. 이건 이제 엄청 커.
보자.
여름 거라 좀 그렇긴 한데.
더운 나라 많이 가서 괜찮아요.
점프 수트입니다.
아, 점수? 클 것 같은데, 엄청. 괜찮을라나?
어, 맞다. <laughs> 엄마 왔다. <laughs> 아이고, 요거 가져왔네요.
아니,
몇 시간 걸어서. <laughs>
2시간 걸렸는데 이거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것도 알차게 이거 보시면 액세서리 세트 있는 거 이런 거 가져왔어요. 여기 보이시죠?
원피스.
아니, 엄마 찾으러 갔다가 옷을 자꾸 찾아왔어.
진짜.
옷을 자꾸 찾아. 아, 나쁘지 않네, 점프슈트.
난 봤어. 나쁘진 않다.
엄마 저거 하얀 거 안에 입어야 될 것 같아. 어깨 너무 안 늘어졌나?
아, 봤어.
그런 거 회사는. 일단 임신부가 그런 거 있는 거야.
나쁘지 않다. 얼마고?
원피스.
아, 이것도
이거 17불이네요. 거저입니다.
괜찮죠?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죠?
예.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옆에는 자르면 됩니다.
그쵸? 하고 하면은
보자. <laughs> 텔레토비가.
아니, 이게 지금 치마가 <laughs> 텔레토비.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묶는 거야. 내가 마음에 들어 한 거 엄마가 싫어해요.
<laughs> 같이 손절하면 됩니다. 근데 너무 크다. 이거 니한테 사이즈 크다. 이거 공유진 정도 돼야 입는다, 이거.
아, 키.
키. 이거 B, B, B.
아, 나 나쁘진 않은데. 키. <laughs> 이거 옆모습 봐.
힙합 힙순이 같아.
순이 같아.
이거는 컷 하도록 할게요.
별로예요?
아, 이거는 별로예요, 저는.
서방이 사지 말라면 안 사.
CK는 이뻐요.
그건 많이 봐.
이거는 괜찮아. 이거 임부보.
이거 엄마 딱 좋아한대, 이거.
그래. 그거 이쁘네.
이거 캘빈 클라인.
맞지?
예예예.
응.
이거 딱 엄마 좋아.
어머니 앉을라. 자, 갑시다. 아, 아버지 찾아야 되는데.
편하고 입으면 따시고 좋네 요새 입으면.
아, 이거 메이커, 캘빈 클라인 어머니, 이거.
그러면
이 30불밖에 안 해.
이거 하지마. 그런 게 있는 거 아니라 이제 내불러 오면.
이거 한번 매볼게.
그리고 입을 수 있나?
치마라.
치마가 좋지. 그래가 늘어지는 거 이런 거 바지 옷인 거 겨울인데.
S거든요?
이 메이커가
어떤데?
아,
편해? 편해 보인다, 야.
괜찮네.
편하지? 어, 이쁘다.
그건 이쁘다.
이거 이쁘다.
그건 게 아니야.
어, 이거 사라, 사라, 사라.
딱이네.
사라, 사라, 사라.
아, 둘이 보는데 똑같네.
응.
엄마가 예쁘다. 됐어요. 마음에 들어요.
나 원피스 이래 좀 시원하고 이런 거 엄마 그런 거 살라해. 잘 없더라.
자, 이제 아버지 찾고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버지 찾아볼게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지금 결제자가 사라졌어.
결제자가 사라졌어요.
<laughs> 결제자가.
도망갔는 거 아이가?
어머니 빨리 찾아오세요, 아버지.
나 갔다 올게.
도망갔어요, 지금.
나갔다 와봐.
제가 봤을 때 어머니 갔다 오면 찾아옵니다.
진아, 이거 한 봐봐.
응? 아, 볼게.
자, 이제 아버지 <laughs> 찾으러 갔습니다. 어머니. 과연 얼마 만에 찾아올지. 일단 여기 안에는 없어.
그치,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오랫동안 아빠가 볼 리가 없어, 여기 안에. 되게 신기하다.
아, 저기 오십니다.
어?
귀신같이 찾아오네. 와.
엄마가 가면 찾아.
그러니까 희한하다니까. 또 어디 가신다, 또. 어머니, 오세요. 가지 말고 오세요, 이제. 이제는 가야 됩니다. 야, 아니, 어디 가시겠어요? 어머니 잘 찾아오시네. 귀신같이 찾아오시네.
야, 역시 부부네, 부부.
부부. <laughs>
형 그래, 번갈아 가면서 찾았는데 너 못 찾았는데 엄마가 가니까 바로 찾네.
아, 아버지 도망가셨는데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안에서 쉬어가지고 앞에 있다가 밑에 내려갔다가 밑에
응.
아,
식당인데 보니까
아, 밑에도 있어요?
지하도 있어?
지하 식당.
아, 저희도 몰랐던 지하를 <laughs> 또 다녀오시네.
아.
그 옆에 또 시네마 영화관도 있고
<laughs> 아, 영어가, 야, 대단하시네요. <laughs> 자, 이제 계산하러 갈게요.
다 돌아다녔다.
제일 알차게 구경했네, 아빠.
<laughs> 여기만 있었는데 다 구경하셨네.
우린 여기서 계속
<laughs> 갑시다.
이것도 저 매장에도 가봤고.
<laughs> 아버지 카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버지 카드입니다.
<laughs> 한참 계산하네요.
야,
<laughs>
와,
아니, 어제 생각나는데? <laughs> 뭔데, 이거?
한복날입니다. 아, 로스 꿀팁은 뭐냐면 천천히 쇼핑을 해라. 그러면은 많이 살 거예요.
처음에 우리 엄청 욕했는데.
처음에 욕했는데 들어가서 한참 앉아 있다 보니까 좋아. 또 어머니 또 <laughs> 카드 뺐는데.
<laughs>
시한테 있다.
아, 요번에 가격이 이거 총 다 이렇게 했는데 250불.
뺏어갔어.
이만큼 샀는데.
시한테 있다면 돼.
아, 진짜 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 주인 계십니다. <laughs>
아, 다음 행선지는 이제 참호로 갈 겁니다.
아, 나는 너가 뭐 골랄 때 제일 재밌다.
차?
참호로 야시장 갈 건데 아직 시간이 안 돼서 그 근처 가면 거기 가면 또 이제 그 참호로 공원이 있어요.
네, 구경해봅시다.
아, 공원 구경하고 네, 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갑시다.
네.